본격 입덕방송 아이돌리그 오늘 함께 할 스타는요 아 이제는 뭐 보석 아이돌입니다 큐티 섹시 그리고 캐치걸로 돌아온 다야 예! 데뷔 1066일만에 음악방송 1위 자이언! 1위는 계속 알려야 되는 상황입니다. 저희가 수상소감 같은 것도 음. 준비를 안 했거든요. 왜냐하면 1위 후보에 올란 적이 몇번 있었는데, 네. 한 번도 안 됐기 때문에, 이번에도 음. 뭐, 안 되겠지 하고, 어. 후보만으로도 감사하자고. 아. 그래서 아, 그냥 내려놓은 자세로 이제 올라가서. 그래서 저희가 무대에서 엄청 울고 난리가 났어요. 공약 걸었던 게 엄청 많아가지고. <laughs> 컴백할 때마다 공약을 계속 거니까, 네. 이 계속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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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가지고. 공약에 뱉어놓은 게 너무 많아서, 가장 좀 어려운 공약이 어떤 거였어요? 사실, 저희가 가장 쉽다고 생각한 공학이었는데, 고양이 분장하고 무대에 서는 게 있었거든요. <웃음> <웃음> 저희 <웃음> 진짜 뮤지컬 캣츠 분장을 시키려고 하신 거예요. 아, 이게 또랑 써가지고, 막 완전히 그냥. 그냥 분장을. 네. 참 어려워질 뻔 했는데, 저희 매니저 오빠와 저희와의 여러 번의 회의를 통해서 네. 귀엽게 네. 멤버를 찾었습니다 <laughs> 왜냐면 팬들도 크게 놀래거든요 네. 안 카메라 감독님이 누가 누군지는 몰라도 찾으실 아, 귀엽고 네. 사랑스러운 캐치로 등장을 했다 네. 이슈가 또 많이 다는 게 무대 퍼포먼스예요 굉장히 상큼한 무대를 또 보여주고 있고 거기에 또 섹시미까지도 그렇죠 안무 담당은 어떤 분이죠 춤 조금 아. 어춤 보세요 아, <laughs> 한번 그러면 직접 포인트 안 무를 저도 좀 춤을 췄던 사람이라서 양양펀치 네, 춤인데요 네. 이렇게 옆으로 서주세요. 네. 그리고 뒤트를 보여주신다 생각하고 골반을 양쪽으로 이렇게 원네 one two three four f i 인데 팔을 이게 고양이처럼 이렇게 휘저어 주셔야 돼요 네네 네, 네, 원, 맞아요 one two three four f 네 그리고 입 엉덩이 입 u oh n 반습니다 예, 어. 아 야, 음악이랑 아 춤이 쫙쫙 아 말도 떨어질 때, 안무실에서 느끼죠. 야, 됐다, 이쯤 됐다, 뭐확 느낄 때 있죠. 안무할 때 가장 좀 늦게 따라오는 멤버는 누군가요? 은채 은퇴, 은퇴. 은퇴? 파워풀하고 에너지 넘치고 응. 너무 잘 추는데, 외우는 게좀 느리다고 아, 해야 되나? 진짜 느려요. 이번에 울었어요. <laughs> 제가 제일 느려요 그래서 네. 급하게 뭘다 같이 해야 될 때는 진짜 못 따라가서 혼자. 어 너무 느리거든요, 제가. 네. 그래서 손 <laughs> 터지는 거예요. 진짜 어, 화가 얘. 많이 났네. 진짜 맨날 속도감 하면서 진짜. 어. 동선 자세를 뒤쪽으로 좀 빼면 되거든요. <laughs> 네. 아, 그건 아니에요. 어, 함께 하면서니까. <laughs> 다이아가 여러분들이모는 매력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좋은 양가생경우 <laughs> 네. 네. 나을 씨에게 노래를 배웠다고요? 네, 학교 교수님이셔거지 아, 정말요. 오. 선생님이 이렇게 좋다 보면, 제자들도 뭐, 기본적인 실력이 어느 정도 있거든요. 한번 그러면 바람의 기억. ที่ 사가 기억인지 만남인지 갑자기 너무 헷갈려서 기억 쪽이 더 낫죠. 기억이 낫죠. 슬픈 거는 기억이지. 또 이제 보컬 라인이 예빈도 보컬 라인. 네. 어 예빈도 한, 한 소절 그러면. 하나 둘셋 어제처럼 꿈에서 만나 네 손을 꼭 잡고 매일 너와 함께 할 거야 매일 밤널 기다려 오늘 다타나아 약속해 <laughs> <이면서> 만나 <laughs> 네 품에 <꿈을 웃음>